한자 마을학교 자기주도 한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강좌는 급수 한자풀이 위주로 설명합니다. 팔 급 세 번째 시간입니다. 동력동. 여섯, 육. 일만만. 어미모. 나무목. 글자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동력동. 갑골문에는 전대 모양의 양쪽 끝이 터진 자루 안에 물건을 넣은 후 양쪽 끝을 끈으로 꽉 묶은 모습이다. 동쪽이란 말이 필요하게 되자 이 글자를 빌려 쓰게 되어 동력의 뜻으로 새겼다. 여섯, 육. 지붕과 기둥 두 개가 세워져 있는 허름하게 지은 소박한 오두막집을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이다. 사방과 위아래가 합쳐 여섯 방향과 서로 통한다는 데서 여섯의 뜻으로 빌려 쓰게 되었다. 일만만. 정갈 모양을 본뜬 글자. 정갈은 집게발과 타원형의 몸통 갈고리처럼 휘어진 독고리가 있다. 전갈은 열대지방의 음지에 살며 한 번에 새끼를 많이 낳는다. 고대 사회는 전갈이 많았으므로 많다의 뜻으로 빌려 쓰게 되어 일만의 뜻이 되었다. 어미모. 한 여자가 두 손을 공손히 마주잡고 양쪽 젖가슴은 드러낸 채로 다소곳이 앉아있는 모습이다. 이것은 아기에게 어미 젖을 먹이려고 할 때의 자세로 어머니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여기서 어미 또는 어머니의 뜻이 나왔다. 나무목. 뿌리, 줄기, 가지가 모두 갖춘 나무를 본뜬 글자로 나무의 뜻이 되었다. 오늘 배운 한자를 몇 번이고 눈으로 보고 익혀보세요. 동력동. 여섯, 육. 일만만. 어미모.
나무목, 동력동, 여섯, 육, 일만만, 어미모, 나무목. 다음으로는 한자의 서체 변천 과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갑골문이란 삼천오백 년 전 중국 운왕조 시대에 거북이 등딱지나 배딱지에 예리한 칼로 새겨 기록한 문자로 현존하는 중국 최고의 문자입니다. 금문이란 비씨 십일 세기 초 주왕조가 들어선 서주시대 때 사용된 문자입니다. 주로 청동기에 주조한 문자라 하여 종정문이라고도 부릅니다. 소전이란 비씨 삼 세기 진시황제 때 사용된 문자입니다. 모든 획이 둥글고 가지런하여 서체 중 가장 아름다운 서체입니다. 진전이라고도 부릅니다. 예서란 비씨 삼 세기 소전과 함께 진시황제 때 사용된 문자입니다. 주로 관청의 하급 관리들이 행정적 실용성 때문에 빠른 필사를 위해 소전의 둥근 획을 직선형으로 넓게 변형시킨 서체를 말합니다. 초서란 비씨 이 세기 중국 전한 때 사용된 문자로 흘림체라고도 부릅니다. 행서란 에이디 일 세기 후한 때 사용된 문자로 반흘림체라고도 부릅니다. 해서란 에이디 이 세기 지난 교체기인 후한 때 예서와 함께 사용된 문자로 현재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고 쓰는 한자의 대표적 자형입니다. 동력동, 여섯, 육, 일만만, 어미모, 나무목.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